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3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충만, 위로, 교통 매주 함께 동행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한 홀리파워 식구들과 그의 가족들과 부산의 교회와 수영로 교회와 한국 교회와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박수.